안녕하세요. 제가 어제 사무실 밖에 담배를 피러 나갔었는데 굉장히 뭐가 낯설어진 걸 발견을 했습니다. 제 영상을 쭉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스튜디오를 차리면서 여기 아는 친구 옆에 공간으로 들어왔는데 바로 북한 대사관 옆자리거든요. 그래서 곰곰이 보고 있다가 발견한 게 뭐냐면은 원래 북한 대사관이 이렇게 창살로 뻥뻥뻥 뚫려서 둘러싸여 있었어요.
사무실에 도착했는데요. 뭐 청소 중이네요. 그래서 1시간 안에 청소 좀 먼저 체크해달라고, 사진 찍어야 되니까.
근데 갑자기 거기를 철판으로 다 막았더라고요. 용접해가지고 철판으로 이제 안이 들여다 보이지 않게 그 공간들을 다 막았는데 갑자기 왜 막았을까? 언제 했는지도 모르겠어요. 주말에 한 건지 제가 카자흐스탄 다녀온 사이에 한 건지도 모르겠고 어쨌든 막혀서 안이 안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왜 갑자기 멀쩡하던 거를 막았을까? 여태까지 계속 그런 상태로 지냈을 텐데 갑자기 왜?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저 때문인 것 같아요. 제가 예전에도 한번 북한 대사관에서 배구하고 있는 것도 찍었고 제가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아마 한국 사람들도 계속 보이고 하니까 부담스러웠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막아놓은 것 같아요.
그리고 제 옆 동네에 북한 동무들은 배구를 하고 있습니다. 이런 거 보고 하면 국정원에서 뭐 안 주나요?
왜 하필 유튜브 하는 남조선 아새끼가 옆에 사무실 얻어가지고 설라문에 뭐 이러면서 막았을 것 같아요. 북한 외교부가 됐던 정보부가 됐던 뭐 여기 북한 대사관이 됐던 제 유튜브를 봤다는 소리거든요. 제 유튜브를 북한에서 모니터링하고 있다 라는 결론을 내리게 됐습니다. 저도 사실 섬찟해요. 가끔 이게 사무실에 나가서 담배 피우고 있으면 그 앞에서 북한 사람들이 뭐 대화하고 있거나 같이 나란히 걸어갈 때도 있었어요. 네, 저는 아무 말도 안 했지만 무섭죠. 저도 접촉하는 것 자체가 불법이기 때문에 저도 항상 옆에 그렇게 북한 사람들이 지나다니면 좀 섬찟하고 좀 조심하게 되고 괜히 그런 느낌이 들었었거든요. 근데 북한 동무들이 알아서 이렇게 펜스를 쳐버렸어요. 그 여러 가지 가능성들 중에서 제 유튜브를 모니터링 하는 것, 북한 대사관의 모습이 자꾸 남한 사람들한테 비춰지는 게 두려워서 스스로를 이제 닫아 잠근 거죠. 이런 생각을 하게 되니까 제가 굉장히 무서워졌어요. 제 유튜브를 모니터링 하면은 전화를 도청할 수도 있는 거고 저를 감시하는 사람이 붙을 수도 있는 <laughs> 거고 뭐 그건 모르는 거지만 괜히 섬찟해져가지고 조금 걱정이 되네요. 그래서 이 기회를 빌어서 그 북한 대사관 직원이든 북한 정보부든 외교부 직원이든 한마디 하려고요. 아, 북한 동무들, 북조선 동무들, <laughs> 저는 그냥 내려고죠. 그냥 그 가족들이랑 알콩달콩 몽골에서 사업하면서 그냥 취미로 유튜브 하는, 몽골 계좌든 한국 계좌든 다 조회하고 도청 다 해보면 알겠지만 내가 남한 정부한테 돈 요만큼도 받은 거 없고 남한 정부를 위해서 일하는 거 요만큼도 없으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말고 나를 너무 이렇게 뒷조사하지 말고 뭐 그런 사람이니까 너무 오해하지 말고 나는 그 북한에 대해서 염탐할 생각도 없을 뿐더러 그래서 내가 그냥 바라는 거는 빨리 종전선언하고 빨리 비핵화 협상 마무리 잘 해가지고 우리 같이 이제 평화롭게 인사도 나누고 같이 커피도 한잔 마시고 뭐 이럴 수 있는 사이가 됐으면은 뭐 좋겠어요. 그러니까 너무 저를 의식하지 마시고 뭐 원하시면 제가 이사를 갈게요. 제가 너무 불편하면 이사를 갈게요. 저도 무서워요. 사실 이제 물론 물증은 없고 심증만 있긴 하지만 그런 생각이 드는 순간 저도 좀 섬찟하니까 제 유튜브를 뭐 구독, 좋아요 누르는 건 좋아요. 근데 이제 너무 제 개인적인 문제에 이렇게 들여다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평화롭게 지내자고요. 영상 볼 때마다 좋아요는 눌러주세요. 네.